우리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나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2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92장입니다. 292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은 주밖에 나의 마음 뉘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2장 12절 말씀부터 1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49면에 있는 전도서 2장 12절 말씀부터 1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49면에 있습니다. 전도서 2장 12절 말씀부터 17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리라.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리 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일 것임이라. 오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은 지혜의 왕으로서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지혜 모두를 하나님의 백성에게 전하기 위해서 전도서를 썼습니다. 근데 전도서를 막상 열어보니 처음부터 모든 것이 다 헛되다고 허무하다고 하는 것이 솔로몬의 결론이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솔로몬이 말하는 헛되고 허무한 것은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을 떠난 삶을 시작으로 해서 하나님의 떠난 능력과 웃음, 즐거움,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지혜도 다 허무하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기 위함입니다. 즉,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을 때 의미 있는 인생이 된다는 것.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있을 때에 참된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전도서를 썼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이야기하는 것처럼 죽으면 그만이기 때문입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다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는 죽음은 어떤 죽음입니까? 그래요. 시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백성의 죽음을, 하나님의 성도의 죽음을 아주 값지고 귀한 것으로 보신다 하셨고, 예수님도 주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는 자는 죽어도 죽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이 있는 삶과 하나님 없는 삶이 아주 극명한 아주 차이점을 솔로몬이 보여주기 위함에 이 전도서를 썼습니다. 오늘 역시 솔로몬은 지혜나 우매함, 어리석음에 대해 말씀합니다. 결론은 맞습니다. 다 합니다. 모든 것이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결론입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에서 솔로몬은 지혜자나 우매한 자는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그들의 삶은 3대, 4대가 지나가면 기억해 주리가 아무도 없다는 것, 너무너무나 다 허무하다고 결론을 내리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 말씀 가운데 솔로몬이 잊지 않고 우리에게 해주고자 하는 정말 참된 말씀이 하나가 있는데, 우리 다 같이 본문 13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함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아멘. 물론 하나님을 떠난 지혜나 우매함은 헛된 것이고 무의미한 것이지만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지혜는 우매함보다 낫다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지혜, 하나님을 의지하는 지혜는 반드시 우매함보다 어리석음보다 낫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매한 삶을 살기보다는 지혜로운 삶을 사는 것이 더 유익하다 하는 말씀입니다. 물론 지혜나 우매함이 결국은 허무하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 땅을 밟고 사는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 그 지혜로 삶을 살아야 한다. 오늘 솔로몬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14절 말씀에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리 속에 있다 그랬습니다. 제대로 박혀 있습니다. 하지만 우매자는 어둠 속에서 다닌다 말씀합니다. 지혜자의 눈은 제 위치에 있어 밝은 빛을 보고 갈 길을 확실히 구분하며 가야 할 길, 가지 말아야 할 길, 행해야 할 길, 행하지 말아야 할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지만 우매자는 항상 늘상 어두운 곳을 헤매며 죄 가운데 행하며 허물 가운데 행하여 결국 밝은 빛의 삶을 살 수 없다. 오늘 솔로몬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지혜자나 우매함은 결국 죽음으로써 허무하게 된다고 할지라도 지혜자는 인생을 밝은 빛 가운데 다니며 우매한 사람은 어두움 속을 다니는 인생, 결국 허무에서 시작해서 허무로 살고 허무로 끝나는 인생이 될 것인가, 아니면 빛으로 시작하여 빛으로 살며 빛으로 끝나는 인생을 살 것인가 하는 선택을 우리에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합니다. 하늘의 지혜를 말합니다. 그 하늘의 지혜를 따라 우리가 삶을 살아야 합니다. 물론 정말 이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의 이치나 생각으로는 도무지 헤아릴 수도 없고 우리가 마음속으로도 사실 순종하기가 어렵다는 걸 압니다. 세상은 이웃을 밟고 일어서야 한다고 가르쳐줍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이웃을 섬기며 사랑하라 말씀합니다. 세상의 이치는 돈을 따르며 물질을 따르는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지만 우리는 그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더 참된 인생이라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쾌락과 즐거움과 술과 행복을 따르라 말씀하고 있지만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삶을 살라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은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쪽도 대라 말씀하십니다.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까지 주라 말씀합니다. 심지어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 말씀하십니다. 완전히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미친 짓입니다. 손해보는 일입니다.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해 주시는 그 지혜에 따라 삶을 살아야 한다. 오늘 솔로몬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이것이 빛으로 사는 길이고 빛을 향하는 길이고 빛으로 끝내는 인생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인생, 태산을 넘고 험곡에 갈지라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인생, 복이 있는 인생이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두움 속에서 암울하게 사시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빛 가운데로 걸어가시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비록 지혜나 우매함이 허무하다, 죽음으로 허무함을 맞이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살아 구원을 얻는 지혜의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평생 동안 그 허무한 돈만 찾아, 평생 동안 물질만 따라, 쾌락을 찾아, 기쁨만 찾아, 즐거움을 찾아, 술만 따라 살아가는 인생, 그런 인생이 오히려 어둠 가운데 헤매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형벌이 있는 곳에 선택할 수밖에 없는 삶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속에 지혜와 우매함이 늘 싸우려 할 때 우리는 지혜 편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성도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들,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두 가지를 먼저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지혜로 빛 가운데로 늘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나를 주장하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기도하시고 또 내게 허락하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